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삼성생명 대 하나은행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삼성생명은 미리 보는 플레이오프로 관심을 모은 우리은행과의 경기에서 패했다. 순위가 확정된 상대가 힘을 빼지 않고 나왔고 전초전이었기에 전력을 다했는데 아쉬운 패배를 당했다. 그래도 키아나 스미스가 상대 매치업과 1대1에서 우위를 보이며 24분간 18.3어시스트를 기록했고 이주영과 신이슬, 조수아 등이 빠른 속도로 트랜지션 농구를 펼쳤다. 하나원큐는 금요일 KB전에서 전반을 13점 차로 앞서는 등 경기를 잘 풀어갔지만 3쿼터 상대의 맹렬한 기세를 막아내지 못하고 역전패했다. 미리 보는 플레이오프라는 세간의 평가 속에 홈에서 최선을 다했지만 승부처 경기력이 아쉬웠다. 그래도 박지수를 1대1로 상대한 양인영이 19.8리바운드로 잘해줬고 신지현도 역할을 충분히 했다. 삼성생명의 승리를 본다. 하나원큐가 금요일 혈전 이후 하루의 휴식분이 없었기에 체력적으로 힘든 경기가 될 것이다. 때문에 김정은이 긴 시간을 소화하기 어렵고 삼성의 템포 푸시에 고전할 것이다. 키아나 스미스와 강유림이 외곽에서 쌍포를 가동할 삼성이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